제라 고화력 캠핑 강염 버너 JB-103 블랙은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다음과 같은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컴팩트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520g로 휴대가 용이합니다.
Artlist.io.
둘째, 최대 KILOCALORIPERHOUR의 강력한 화력으로 빠르고 고르게 조리할 수 있어 캠핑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사용자 친화적인 압전식 점화 장치와 세밀한 화력 조절 기능이 돋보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넷째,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스틸 구조와 청소가 용이한 테프론 코팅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구매자들은 강력한 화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조리가 가능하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